쿠팡 제품 제대로 구매하고 계신가요? 이번 주 가장 핫한 상품부터 실제 리뷰로 걸러내 찐템들을 쿠팡 연구소가 추천해드립니다. 쿠폰 할인과 특가 세일을 하는 상품들과 가성비 폭발하는 제품 추천해드릴게요. 5위입니다. KNOOK 암체어는 스트레스 해소와 편안함을 제공하는 1인용 안락의자입니다. 독특한 색감과 뛰어난 가성비로 집안을 밝히고 가족 모두가 사랑하는 공간으로 변모시킵니다. 4위입니다. 비애노 베어허그 리클라이너 컴퓨터 의자는 편안한 착석감과 조정 가능한 기능으로 장시간 사용에 적합합니다. 조립도 간편하고 디자인이 멋져 공간 활용에도 좋습니다. 가격은 다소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기능성과 만족도가 높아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3위입니다. 소하임 커버 세탁 레트로 1인 소파 체어는 깔끔한 디자인과 편안함을 자랑합니다. 세탁 가능한 커버로 위생적이며 어디에 놓아도 잘 어울려 인테리어에 도움을 줍니다. 매우 만족스러운 구매가 될 것입니다. 2위입니다. 클레어마망 리클라이너 무중력 의자, 바디 쿠션, 서브 테이블 세트로 편안한 휴식을 제공합니다. 사용자가 극찬하는 편안함과 가벼운 이동성, 알찬 구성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피로를 풀 수 있어요. 가격도 착해 만족도가 높습니다. 1위입니다. 스칸디아의 1인용 리클라이너 소파는 폭신한 착석감과 가성비가 뛰어나며 고양이와 함께 사용하기에도 적합합니다. 튼튼한 디자인으로 편안한 휴식을 제공합니다.